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손 뻗으면 닿으련만 셋 넷. 섬같이 먼 사람아 셋 넷. 오늘은 널 만나러 셋 넷. 추억을 찾아간다. 셋 넷. 남도 땅 화순에 내려 셋 넷. 적벽으로 가는 길 에이, 그날처럼 저 산은 셋 넷. 섬이 되어 물에 떠 있고 에이, 그리움은 사무쳐. 하나 둘 셋 넷. 붉은 물빛 되었네. 박수. 자, 일 절 여러분들 목소리로 부를게요. 잘 안 되는데 어딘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쿵. 손 뻗 셋 넷. 어우, 잘하셨어요. 아, 여기 좀 껄쩍지근하시오. <laughs> 오늘 셋 넷. 어, 셋 넷. 좋다. 눌러. 좋아요. 어, 하나 둘 셋 넷. 흔들고 남도 화순에 내려 올라간다. 연결. 에, 꼬랑지. 그날처럼 저 산은 하나 둘 셋 넷. 섬이 되어 물에 떠 있고 그리움은 빠바밤 사무쳐. 하나 둘 셋 넷. 붉은 물빛 되었네. 박수. 자, 그러면 첫 소절부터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손 뻗으면 닿으련만 손 뻗으면 다으려엄만, 연만을 뱉어야 돼. 다으려엄만 이렇게 시작. 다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으려엄만 이렇게 숨겨지면 안 되고 으자를 잘라주고 다으려엄만 이렇게 턱을 접으세요. 려엄만 던져봐. 시작. 그렇지. 다으려엄만 시작. 아니, 여러분들은 지금 다으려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다으를 눌러주고 려엄만 이렇게 가야 돼. 시작. 다으려엄만 섬같이 먼 사람아. 여기는 끊으면 안 돼. 섬같이 먼 사람아 이렇게 연결. 시작.
섬같이 먼 사람아.
여기는 지금 뭐는 반박자씩인데 여기는 한 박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천천히 해. 섬같이 먼 이렇게 시작. 섬같이 먼 사람아. 그렇죠. 오늘은 이걸 해줬어. 오늘은 이렇게 시작. 이 노래를 너무 히읗자를 정확하게 발음하시면 안 돼. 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하면 뒤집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 가성처럼 오늘은 이렇게 시작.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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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조 시작. 어, 좋았어. 이 조 시작. 그렇지. 삼 조 시작. 오, 제대로 귀신들이 찾아왔어. 오늘은 널 만나러 시작. 널 만나러 추억을 차. 그렇죠. 잘하셨어요. 이, 이, 이거를 사이음을 잘해야 돼. 자, 아자 이렇게 시작. 자, 아자 간다. 요러면 됩니다. 이제. 자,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쿵, 숨. 좋아, 셋, 넷 잘라서 다, 으. 좋아요. 섬같이 먼 사람. 하나, 둘, 흐자. 오늘 좋다. 잘라. 널 빠바밤빠 눌렀다. 추억을 차. 오, 좋아. 잘하셨어요. 다음 갈게요. 남도 가슴에 내려 배 힘주고. 좋아요. 한 번 더.
둘, 셋, 저 산은 하나, 둘, 셋, 넷.
섬이 되어 물에 떠 있고
오, 그리움은 둘, 셋, 사무쳐. 하나, 둘, 셋, 넷. 붉은 물빛. 좋습니다. 박수. 잘하셨어요. 남도 땅부터 살펴보면 남도 땅. 자, 남도 땅 너무 잘하셨거든요. 남도 땅. 아, 아, 한번 어떻게 올려주고 내려와야 돼. 시작. 남도 땅 화순에 내려 적벽으로 적벽. 여기서 적벽으로 가 이렇게 하지 말고 양손 벌어보세요. 가 이렇게 아랫배 힘을 주고 확 던져버려. 시작. 가. 그렇지. 무릎 꿇어. 적벽으로 가. 이렇게 던져야 돼. 자, 시작.
적벽으로 가.
그렇지. 가짜를 던지고 나면 저절로 가는 길 이렇게 간드러지게 내려오면 돼. 일 조 시작. 적벽으로 가는 이 조 시작. 후. 여기 세다 세다 세다. 다 가겠어. 삼 조 시작. 적벽 던져. 가는 길. 그렇죠. 근데 이게 던지는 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는 길. 아 이렇게 하는 거. 끝에 음을 어떻게 해요? 던지고 놔줘야 돼요. 자, 그렇죠. 그날처럼 멀리 가야 돼. 시작. 그날처럼 저 산은 또 멀리. 그리고 나면 섬이 되어 물. 여기도 마찬가지죠. 물 이거야. 시작. 섬이 되어 떠 있고 그리움은 여기부터 꺼지기 시작이야. 사무쳐 붉은 물빛 되었네 되었네. 가볼게요. 시작.
되었네.
오, 잘하셨어요. 되어 보세요. 헤헤헤 해봐. 시작. 그렇지. 여기는 흔들지 말고 되었네 이렇게 한 글자씩 눌러주면서. 자, 이제 잘 하실 수 있겠죠? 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자, 여러분들 목소리로 준비. 에. 자, 하나, 둘, 셋, 넷. 손 뻗으며 셋, 넷.
먼저 그렇죠. 연자 던지고 성같이 먼 사람. 자, 가성처리 셋, 넷. 좋다. 널 빠바밤빰 추억을 찾
만나러 찾아간다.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흔들고 남도 올라간다. 화순에 내려 셋, 넷. 적벽으로 가는 길. 오 그날 둘, 셋. 저 산은 하나, 둘, 셋, 넷. 섬이 되어 물에 떠 있고 에이, 그리움은 둘, 셋 사무쳐. 하나, 둘, 셋, 넷. 붉은 물빛 되었네. 우, 이제 좋습니다. 자, 이 절은 좀 더 자신있게 전체적인 가사 바뀌어요. 헤, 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강무 셋, 넷. 다가가 셋, 넷. 깎아지른 마음아. 하나, 둘, 셋. 가성처리. 그리움 둘 좋다. 에 주 눌렀다. 찾아간다. 하나, 둘, 셋, 넷. 흔들고 남도 땅 화순에 내려 올라간다. 가짜까지 가는 길 그날처럼 강물은 하나, 둘, 셋, 넷. 사무치게 밀려가는데 무심한 저 산은 하나, 둘, 셋, 넷. 먼 하늘만 쳐다보네. 한 번 더. 에이. 무심한 저 산은 하나, 둘, 셋, 넷. 먼 하늘만 쳐다보네. 박수.